제목, 제로 포인트. 서문, 한순간 모든 것이 멈췄다. 시간도, 공간도, 나조차도. 나는 그 순간을 제로 포인트라고 부른다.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된다. 제한장 정지된 세계. 나는 눈을 떴다. 주변은 정적이 감돌았다. 마치 시간 자체가 흐르지 않는 듯했다. 사람들은 움직이지 않았고 바람조차도 멈춘 것처럼 느껴졌다. 무엇이 나를 이곳으로 이끌었을까? 내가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것은 따뜻한 햇살 아래에서 커피를 마시던 순간이었다. 그런데 지금 나는 완전히 다른 차원에 와 있었다. 나는 거리를 걸었다. 정지된 사람들, 하늘에 떠있는 새들, 멈춘 자동차들. 이 모든 것들은 마치 시간이 완전히 정지된 것처럼 보였다. 나는 신중하게 주변을 살폈다. 길가의 간판들, 벤치에 앉아있는 사람들, 그리고 그들의 표정. 어떤 이들은 놀란 얼굴을 하고 있었고, 어떤 이들은 웃고 있었다. 이 순간이 갑작스럽게 멈춘 것이 분명했다. 그때 먼 거리에서 아주 희미한 떨림이 느껴졌다. 나는 본능적으로 그쪽을 향해 발걸음을 옮겼다. 무언가가 이곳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그 느낌은 점점 더 강해졌다. 나는 한 건물의 문 앞에 섰다. 문은 반쯤 열린 채로 있었다. 안으로 들어가 보니 벽에는 오래된 그림들이 걸려 있었고 먼지가 쌓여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놀랍게도 한 곳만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그곳에는 누군가의 일기장이 놓여 있었다. 표지를 넘겨보니 거기에는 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 당신은 이곳에 온 유일한 사람이 아닙니다. 제두장 첫 번째 조각. 나는 일기장을 계속 넘겼다. 페이지마다 난해한 암호들과 그림들이 적혀 있었다. 그리고 한 페이지에서 또 다른 문장이 눈에 들어왔다. 시간이 멈춘 이유를 찾고 싶다면 균열을 찾아라. 나는 다시 밖으로 나갔다. 이제는 단순히 멈춘 세상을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이곳이 어떤 원리에 의해 유지되고 있는지를 밝혀야 했다. 그리고 그 단서를 따라 균열이 있는 곳으로 이동하기 시작했다. 갑자기 공기가 흔들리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마치 뜨거운 아스팔트 위를 보는 것처럼 공간이 일그러졌다. 나는 조심스럽게 그곳에 손을 뻗었다. 순간 거대한 힘이 나를 안으로 빨아들였다. 나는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내가 있던 곳은 완전히 다른 공간이었다. 여기는 어둠과 빛이 공존하는 곳이었고 공기 중에는 미세한 전류가 흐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그리고 나는 그곳에서 또 다른 사람을 발견했다. 그는 나보다 먼저 깨어난 사람처럼 보였다. 그는 나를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다. 드디어 또 한 명이 깨어났군요. 제세장 균열의 비밀. 나는 그의 눈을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여긴 어디죠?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겁니까? 그는 한숨을 쉬며 주변을 둘러보았다. 나도 정확히 알지 못해요. 하지만 여긴 우리가 알고 있던 현실이 아닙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다. 그렇다면 균열은 무엇이죠?
왜 나는 갑자기 이곳으로 빨려 들어온 거죠? 그는 내 질문에 잠시 고민하는 듯 보였다. 그리고는 균열 쪽을 가리키며 말했다. 균열은 이 세계의 틈이에요. 누군가 혹은 어떤 힘이 이 세계를 조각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그 틈 사이에 갇혀 있어요. 나는 그의 말을 곱씹으며 균열을 바라보았다. 마치 거대한 갈라진 거울처럼 일그러진 공간이 파동을 일으키고 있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곳을 벗어날 방법을 찾아야겠군요. 그는 조용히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렇죠. 하지만 그게 쉽진 않을 겁니다. 이곳에선 우리가 상상하는 모든 것이 현실이 될 수도 완전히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요. 제네장 그림자 속의 존재? 우리가 균열을 조사하는 동안 이상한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했다. 바람 한 점 없는 공간에서 무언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다. 나는 조심스럽게 속삭였다. 우리 외에도 다른 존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는 주위를 둘러보며 낮게 대답했다. 그럴 가능성이 높죠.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규칙이 더 있을 수도 있어요. 갑자기 균열 근처에서 검은 실루엣이 나타났다. 그것은 인간의 형상을 하고 있었지만 눈이 없는 얼굴과 형체가 불분명한 몸을 가지고 있었다. 나는 몸이 얼어붙은 채 그 존재를 바라보았다. 저건 대체 뭡니까? 그는 숨을 삼켰다. 균열을 지키는 존재일 수도 있어요. 우리를 막으려는 걸지도 몰라요. 그 순간 존재가 우리를 향해 다가오기 시작했다. 우리는 숨을 죽이고 한 걸음씩 뒤로 물러났다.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한 순간 존재가 손을 뻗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다시 한번 뒤틀리기 시작했다. 제다섯 장 추적자. 그 존재가 손을 뻗자 주변 공간이 마치 거대한 파문처럼 요동쳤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균열을 피해 달리기 시작했다. 하지만 공간은 점점 더 변형되었고 마치 우리가 도망칠 곳이 없다는 듯 좁혀왔다. 이대로 가면 끝장이다. 나는 소리쳤다. 그 순간 함께 있던 동료가 귓속말처럼 속삭였다. 균열 속으로 들어가야 해. 그게 유일한 탈출구야. 나는 주저했다. 균열은 알 수 없는 세계였다. 하지만 뒤를 돌아보니 그 존재는 이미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다. 결국 우리는 서로를 믿고 균열 속으로 몸을 던졌다. 제여섯 장 뒤틀린 차원. 우리가 균열 속으로 뛰어든 순간 모든 것이 뒤엉켜버렸다. 몸이 공중에 떠오르는 듯한 느낌, 주위 공간이 회전하는 듯한 착각 속에서 우리는 완전히 낯선 세계에 도착했다. 이곳은 현실과는 전혀 다른 법칙이 존재하는 곳이었다. 하늘은 거꾸로 흐르고 땅에는 그림자가 먼저 생겨났다. 우리는 조심스럽게 주위를 살폈다. 어디선가 낮은 속삭임이 들려왔다. 여기는 너희의 기억이 만든 세계다. 나는 동료를 바라보았다. 기억이 만든 세계라고? 무슨 뜻이지? 그때 공기가 흔들리더니 내 앞에 익숙한 얼굴이 나타났다. 오래전 사라졌던 친구였다. 하지만 그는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환영이었다. 우리는 이곳에서 우리의 과거와 맞서야 했다. 제일곱 장 균열의 핵. 우리는 환영을 지나 더 깊숙한 곳으로 이동했다. 그곳에는 거대한 균열이 있었다. 그 균열의 중심에는 심장이 뛰는 것처럼 박동하는 붉은 핵이 자리하고 있었다. 이게 균열을 유지하는 힘이야. 동료가 말했다. 나는 다가가 손을 뻗었다. 순간 강한 에너지가 몸을 감쌌다. 머릿속에서 알 수 없는 기억들이 파편처럼 흩날렸다. 균열의 핵을 파괴하면 모든 것이 원래대로 돌아갈 수도 있었다. 하지만 그럴 경우 우리는 사라질지도 몰랐다. 제여덟 장 희생과 선택. 선택해야 해. 동료가 말했다. 균열을 없앨 건가? 아니면 이곳에서 새로운 길을 찾을 건가? 나는 깊이 고민했다. 이 균열이 존재하는 한 세계는 계속 불안정할 것이다. 하지만 균열을 없애면 우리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었다. 우린 돌아가야 해. 나는 결심했다. 동료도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는 균열의 핵을 향해 손을 뻗었다. 순간 공간이 격렬하게 흔들리기 시작했다. 균열이 무너지고 있었다. 우리는 빗속으로 빨려 들어갔다. 제아홉 장 새로운 질서. 나는 다시 눈을 떴다. 하늘은 맑았고 바람이 불었다. 시간이 다시 흐르고 있었다. 사람들은 일상으로 돌아간 듯 보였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이 세계는 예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내 옆에는 동료가 있었다. 우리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다. 하지만 균열과 함께 사라진 것은 무엇일까? 균열이 사라진 세계에서 우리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된 것 같았다. 제열 장 제로 포인트. 나는 깨달았다. 제로 포인트는 단순한 정지가 아니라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되는 순간이었다. 우리는 새로운 가능성 속에서 살아가야 했다. 나는 앞으로 나아갔다. 그리고 이제 나의 진짜 이야기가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